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네, 오늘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모의고사 문제풀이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 가지고 온 이 도면 분석 먼저 해볼까요? 도면을 보니까 어, 네, 지금까지 했던 것 형태하고는 조금 다른 어떤 이런 벽돌 박스 형태에다 구멍이 숭숭 나 있는 형태입니다. 네, 음, 먼저 첫 번째 보면 얘는 되게 간단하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사각형하고 extrude하고, 그리고 나서 구멍 뚫고, 위에 구멍 뚫고, 또 옆에 구멍 뚫고, 밑에 쪽은 이쪽을 스케치면으로 하고, 그리고 extrude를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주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네, 퓨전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먼저 스케치를 해주는데, 음, 스케치는 여기 네, 와이제트 평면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쪽을 이용해서 할까 하다가 음, 약간 둥근 부분이 있는 이 아래쪽 면을 이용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둥근 쪽. 자, 먼저 음, 네, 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얘가 아, 알 포 투, 아, 얘는 슬롯을 이용하면 되겠네요. 바로 슬롯 이용해 보겠습니다. 슬롯 얘를 찍고요. 음, 그리고, 어, 십삼, 십삼 하고, 그리고 얘가 알 포니까 팔 직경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슬롯이 만들어졌고요. 여기다가 사각형 크게 하면 되는데, 이거는 라인으로 말고 그냥 사각형 박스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선은 못되기 부분이어서 여기는 처리를 안 해주고, 어, 나중에 입체로 만들고 하면 되겠죠? 네, 박스가 그려졌으니 이제 dimension, 자, 이쪽 세로는 십육, 가로는 위쪽에 사십육, dimension 여기 십육, 어, 여기는 사십육, 맞죠? 십육, 사십육. 음, 이제 아, 구속을 아직 완벽하게 안 해줬네요. 얘가 중심에 있어야 되고 얘도 중심에 있어야 되니까 중심, 중심. 그럴 때 제가 쓰는 방법은, 어, 여기, 여기, 네, 구속이 되어 있는 부분을 이용하고, 제가 쓰는 방법은 이렇게 보조선, 구속이 되어 있는 부분에 보조선을 해서 고정을 시키고요. 그리고 나머지를 이렇게 symmetric 구속으로 저는 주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잘 안 잡히네. 다시 한번 어, 여기서 얘, 얘, 가운데 하면 어, 중심이 잡히고 얘, 얘, 그리고 가운데 슬롯선 있죠? 그러면 이렇게 중심이 옵니다. 자, 그리고 얘는 팔 되는데 이쪽 거리 아까 십삼을 넣었는데 슬롯 형성할 때 나온 그 십삼 값 넣은 거는 딱 구속이 안 잡히나 봐요. 그래서 별도로 다시 여기서 십삼, 중심까지 거리는 십삼, 맞죠? 음, 나머지는 뭐 십육 점 오 이런 거는 사십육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이 되어서 구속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extrude 해주면 됩니다. 이거는 symmetry 구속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굳이 이 한쪽 방향으로 얼마죠? 어, 여기 거리는 이십사, 이십사 이런 식으로 그냥 뽑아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상단 옆 사각형 박스 그려주고 해주면 돼서 여기 누르고 네, 평면 도면하고 같은 평면으로 작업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십 도 돌리고요. 그리고 사각형 박스, 네, 사각형 박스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박스 하고요. 사이즈는 음, 십사, 삼십오. 네. 어, 제가 이렇게 에, 그 사각형 박스 그릴 때 십사, 삼십오를 해도 되거든요. 근데 그냥 습관이 돼서 <laughs> 어, 나중에 일괄적으로 dimension 하는 게 조금 익숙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편하신 대로. 네. 그런데, 어, 이렇게 뭐 그릴 때 그리면서 사이즈를 다 하려고 하면요, 어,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아요. 나중에 한 번에 일괄적으로 대충 그려놓고 일괄적으로 하는 게 좀 더 빨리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symmetry 구속으로 얘가 얘 중심으로 올 수 있게, 그리고 얘도 중심이 되게끔 이렇게 구속을 시켜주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됐죠? 얘, 얘를 extrude 해주면 됩니다. 이 extrude, 뭐 뒤로 그냥 쭉 뽑아줘도 되고요. 어, extend에서 to object으로 해서 뒷면을 선택해주면 좀 더 더 깔끔한, 아, 그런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컷! 네, 컷하니까 이런 형태가 되고, 마지막으로 여기만 더 해주면 되죠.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서 사각형 그려주고, 이번에는 한번 사이즈를 맞춰서 해줄까요? 오십이네요. 그래서 오, 아이고, 뭐가 구속이 하나, 어, 그어졌습니다. 그거 말고, 예, 이렇게 앞서서 했던 선에, 어, 붙어서 하면요, 나중에 얘가 원하는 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걸 피해서, 어, 오 그리고 십 이렇게 자, 그리고 얘를 중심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보조선, 네, 보조선 그어주고요. 어, X, X. 자, 이 보조선을 기준으로 해서 네, symmetric을 맞춰주면 중심으로 오겠죠? 그리고 얘, 얘, 얘. 네, 됐습니다. 자, 여기서 쭉 파내면 되겠습니다. 얘도 선택하고 extrude하고 약간 돌려보고요. 어, to object으로 해서 반대쪽을 네, extend를 여기까지 해주고 오케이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모대기는 얼마일까요? 값이? 모대기 이네요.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대기는 씨 투. 이를 모대기 chamfer 눌러주고 얘, 얘, 어, 그리고 얘, 저쪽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렇게 나와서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이 눌러주면 엔터. 자, 첫 번째 도면, 음, 네, 모델링이 완성이 됐고요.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이 두 번째는 음, 이쪽을 스케치 평면으로 진행을 해주면 되겠죠? 이쪽 간단하죠? 네, 여기서, 어, 먼저 이것도 양쪽이 symmetric하죠. 예, 대칭형이기 때문에 가운데 mid plane을 이용해서 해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과 이쪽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오케이. 네, 그리고 스케치를 해서 mid plane을 선택해 준 다음에 네, 여기다가 이 도면을 이렇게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네, 이것과 같은 여기서, 어, 중심에서 거리가 얼마죠? 여기 A죠? A가 직경인데 이게 알 포 안을 스무스하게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알 포니까 사, 아, 직경이 팔이네요. 팔보다 작아야 되니까 칠 점 이, 영 점 팔만큼의 예, 간격을 해서 칠 점 이 이렇게 하고, 그러면 body는 없어집니다. 이 body 없어지고요. 그리고 여기 스케치를 하는데 그다음에 원 요거 그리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알 팔, 알 팔, 십육, 팔이니까 직경 십육에, 그리고 사각형을 여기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디귿자 두 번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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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고 여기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놓고, 음, 자, 여기는 수평 구속을 해주고요. 그리고 어, 이게 센터가 아니기 때문에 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보조선 하나 그어주시고요. 네, X, 하고 symmetry 구속으로 해주면 가운데로 딱 대칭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어, 거리를 한번 네, dimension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구, 음, 네, 여기서부터 네, 여기까지인데 pick tangent 해주시고 여기 선택한 다음에, 어, 여기가 얼마? 십구. 네, 십구. 음, 여기는 이쪽 중심 정도로 옮겨주고요. 그리고 끝에서 여기까지 삼십이죠. 여기서 네, 여기까지 이것도 pick tangent, 어, 선택해주고 삼십. 네, 됐습니다. 이거는 다 됐고요. 어, 여기서 여기 가운데 거리인데 이 거리는 이게 찾아보면 이쪽에 있습니다. 요, 요거죠. 요게 요겁니다. 음, 사십, 아, 사 점 오, 사 점 오 요 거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 점 오. 네. 그리고 이제 다 됐네요. 어, 여기서 trim으로 이 부분만 좀 제거를 해주면 이제 완벽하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 스케치는. 그래서 extrude만 세 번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거 구 점 오, 그리고 B만큼, 이십사만큼 먼저 좁은 부분부터 하나씩 해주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보면 여기 라운드가 되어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 라운드가 이렇게 fillet이 한 군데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전체 모형 보면 이렇게 사방팔방 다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입체를 만들고 나서 한 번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extrude, 음, symmetry hole length 얼마였죠? 어, 구 점 오, 구 점 오, 오케이. 네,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스케치를 켜주시고 얘를 선택한 다음에, 자, 여기 거리인데요. B가 얼마면 되죠? B가, 어, 여기 거리인데 이게 이쪽 십사, 십사 안쪽에서 놀아야 되니까 영 점 팔이 작은 십삼 점 이로 하면 되겠네요. Extrude, symmetry, hole length, distance는 십삼 점 이. 네, join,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네, 중심봉 이, 어, symmetry, hole length, distance는 얼마죠? 이십사. 이십사. 그래서 join 된 거 확인하고 오케이 하고 스케치를 없애주면 완성됐습니다. 자, 됐죠? 음, 네. 여기서, 어, fillet 마지막 적용해 주겠습니다. Fillet. Fillet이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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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야? 네, 해줘야 될 부분 다 적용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양쪽하고 이 부분도 fillet이네요. 이 부분, 이 부분 더 없죠? 네, 이렇게 하고 라운드가 지시가 없을 때는 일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일 값을 입력해 주면, 아! 요거 안 해줬네요. <laughs> 요거 다시 추가, 요거, 요거 어, 맞네요. 그래서 일 다시 입력해 주면 다 됐습니다. 자, 오케이. 어, 됐고요. 위쪽에다가 비번 각인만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래서 텍스트 음, 십일, 십일, 아, <laughs> 이게 크기를, 자, 텍스트 여기다가 십일 해주고 회전시켜주고, 음, 크기는 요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볼드 정도 해주고요. 요 정도 괜찮아 보이네요. 요 정도 크기가. 그쵸? 음, 오케이. 클릭하고 extrude하고 마이너스 일 공식처럼 암기하시면 된다 그랬죠? 마이너스 일. 오케이. 네. 그러면 이제 완전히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똑같죠? 네. 그렇게 하면 요 body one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body one하고 켜고 이렇게 보면 어, 음, 아 근데 잠시만요. 요거 나중에 출력할 때 약간 이슈가 될 것 같은데요. 보세요. 음, 아까 제가 그게 좀 의문이었거든요. 여기를 끝까지 딱 붙였을 때 이 부분이 괜찮을지 싶어서 봤는데 역시 여기가 거의 붙어 있는 것 같죠. 여기는 공차가 영 점 사만큼씩 지워졌는데 여기는 딱 붙어 있거나 아니면 결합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 확인하고자 한다면 inspect에서 section analysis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면을 섹션 면으로 해서 이렇게 끌어오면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오케이. 어, 네. 이게 완전히 붙어버렸죠?
네, 완전히 붙어버려서 이 경우는 문제가 생기겠네요. 출력하면 이거는 같이 결합이 된 상태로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움직이지 않을 거거든요. 네, 이런 거, 어, 시험 칠 때 꼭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럴 때는, 음, 두 번째 만들어진 거를 M, 무브를 한 다음에 여기서 공차를 영 점 사만큼 살짝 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M, 무브의 준말이죠. 그래서 그걸 선택해서 살짝 움직여주면 되겠습니다. 뭐 component join까지 안 가시더라도 간단하게 무브 명령으로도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됐죠? 자, 섹션은, 어, 네, 이렇게 끄고, 음, 이제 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네, export, 어, 여기 십일, 네, 바탕화면에 자신의 비번 폴더를 만들고 여기다가 차례차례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다시 공일 export, 그리고 다시 export하고 십일 다시 공일 에스티피 export 하고요. 다음으로 두 번째 도면 선택하고 export 십일 다시 공이 에프 쓰리 디 엔터 export, 그리고 export 십일 다시 공이 에스티피 어, 네, export 하고요. 그리고 네, body 원까지 켜서 결합된 상태로 음, 여기서 export 십일 다시 공삼 네, 엔터 export, 마지막으로 export 십일 다시 공삼 에스티피까지 하면 여섯 개의 모델링 파일이 끝나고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 에스티엘 파일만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에스티엘은 document setting에서 Save as 에스티엘 누르고 OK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십일 다시 공사, 네, 십일 언더바 공사 save 해주면 이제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공개 문제 열한 번째 시간으로 한번 가져봤습니다. 음, 한번 해보시니까 어떤가요? 네, 약간 함정 같은 것도 있죠. 만일 이런 것들 붙여서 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아찔하죠. 네, 음, 이런 부분 주의해 가시면서 모델링, 음, 하나씩 하시다 보면요, 연습하고 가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것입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